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이 하루를 열게 되었는데요. 이 시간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여러분 마음속에 담으시면서 이 하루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1분 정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49장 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49장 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30쪽에 있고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랴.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에돔은 이스라엘의 동남쪽에 자리하고 있었던 고대 민족, 고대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에돔을 생각하면 에서가 떠오르죠. 야곱의 형 에서가 에돔 사람들의 조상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야곱과 에서가 사이가 아주 좋지 않았던 것처럼 이스라엘과 에돔도 앙숙 관계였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에돔 지역을 지나가면서 그들에게 우리를 통과시켜 주십시오 라고 요구했을 때 에돔의 왕은 이스라엘의 요청을 거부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사람이 살지 않던 광야길을 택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돔 백성을 바위 틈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라고 16절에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에돔의 지리적인 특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들은 험준한 산악지대를 요새로 삼고 있었습니다. 이 안전한 요새 안에서 도시를 건설했고요. 그것을 발판 삼아 왕의 대로까지 장악한 덕택에 아주 막대한 부를 당시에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요르단에 남아있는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유적지가 있는데요. 그것을 우리가 페트라라고 부릅니다. 이 페트라 역시도 그리스어로 바위를 뜻하고 있는데요. 험준한 산악지대 벽에 건설된 도시, 바위에 건설된 도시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에돔의 장점, 천의 요새를 가지고 있었던 에돔의 지정학적 이점이 에돔을 교만하게 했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난공불락의 요새, 이 요새 역시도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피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예레미야 선지자 예언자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생각해 보아야 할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에돔이 가졌던 견고한 요새와 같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로 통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아마 부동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한국 사회의 가장 큰 이슈가 바로 부동산이지요. 여러분, 집은 사실 우리 삶의 중요한 터전입니다. 우리는 이 터전에서 우리의 삶을 일구어 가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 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집은 부를 축적하는 수단으로 쓰이거나 빈부격차를 보여주는 상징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 삶의 터전인 집이 시장의 가격으로 축소될 때 우리 삶의 다채로움과 풍요로움도 덩달아 축소되는 것은 아닐까요? 이 아침에 이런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경고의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에돔이 자랑하던 그 요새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없게 될 것이다. 이 경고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상황과 현실 가운데 적용해보고 다시 한번 묵상해보는 이 아침 시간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가격을 둘러싸고 있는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욕심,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그 조급한 마음으로부터 잠시 비껴서서 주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은총을 묵상하는 이 아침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우리의 현실 속에 잠겨 있는 우리의 마음을 잠시 건져내어 하나님의 은총의 바다에 흘려보내는 이 아침 시간, 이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위한 기도를 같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오늘도 나를 교만하게 하는 것들을 일깨워 주시고 내가 끊임없이 하고 있는 이 비교로부터 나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국 사회의 부동산 광풍을 잠재워 주시고 집이 없는 이들도 안전하고 아늑한 삶의 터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사회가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음성과 마음을 내 내면 깊은 곳에서 듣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